세계적으로도 유명한 한국인들의 빨리빨리 문화. 한국에 오면 외국인들이 깜짝 놀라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한국인은 뭘 해도 빨리빨리 한다는 것입니다. 반면 해외에 거주하고 있는 한국인들은 여기는 한국보다 속도가 너무 느리다고 불평합니다. 한국 사람들을 속도의 노예로 만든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한국인들이 살아가는 환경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한반도의 사계절 날씨를 들 수 있겠네요. 사계절 날씨랑 성격 급해지는 거랑 뭔 상관임? 하실 수도 있는데 계절은 인간의 삶에 있어 굉장히 중요한 환경 요인 중 하나입니다. 한국의 사계절은 우리의 인생을 쉴 틈 없게 만들었는데요. 먼 옛날부터 농업국가였던 우리나라는 농사를 짓고 살았는데 따뜻한 나라에서는 일 년에 사모작을 하는 것과 달리 우리나라는 사계절이라 일모작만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계절마다 모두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었습니다. 일 년 행사는 겨울이 오기 전에 반드시 추수도 하고 김장도 해서 식량을 저장하고 집을 수리해서 겨울을 잘 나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계절마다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고 기회는 단 한 번뿐이기에 한국에서는 실수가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겨울이 오기 전에 실수 없이 빨리빨리 일을 끝내 놓아야 했습니다. 여기다 틈만 나면 외세가 침략하니 삶이 정신이 없었어요. 반면에 따뜻한 나라는 상황이 좀 다릅니다. 일 년 내내 따뜻하니까 이번 농사 망하면 다음 농사 지으면 되는 것이고 집이야 비바람만 피하면 그만이니까 성격 자체가 느긋느긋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따뜻한 나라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여유가 넘칩니다. 남유럽 사람, 동남아 사람, 남미 사람 모두 삶에서 여유가 넘치다 못해 어떤 때는 게을러 보이기까지 합니다. 오늘 안 되면 내일 또 해도 되기 때문에 실수해도 관대한 편입니다. 한국인들이 속도를 중요시하게 된 두 번째 이유는 바로 한국에 자원이 없다는 점입니다. 나라에 자원이 많다는 것은 간단히 비유하자면 금수저라고 볼 수 있어요. 애초부터 가진 게 많다 보니 삶에 여유가 있어요. 자산이 많으면 일 안 해도 월세로 먹고 살 수 있듯이 금수저 국가는 자원으로 생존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중동의 산유국을 들 수 있겠네요. 반면 한국은 땅덩어리에 자원이 한 개도 없어서 남들 하나 할 때 두 개는 해야 먹고 살 수 있고 자원이 없기 때문에 국민들이 머리와 몸으로 때우지 않으면 안 되는 선택의 여지가 없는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거 일제강점기부터 육이오 전쟁까지 겪으며 나라가 풍비박살나고 가진 게 아무것도 없는 시작점 영인 상황에서 다른 나라와의 차이를 좁히려면 남들이 하나 할 때 두 개 이상은 거뜬히 해내야 되었습니다. 애초부터 극한의 환경에서 살며 빨리빨리를 생활화했던 덕에 우리나라는 미국, 유럽, 일본 등의 나라가 급성장하는데 백 년 이상 걸린 시간을 우리는 무려 사십 년 만에 따라잡았습니다. 척박한 환경에서 형성된 한국인의 빨리빨리 정신은 어떤 시대에서도 경쟁력으로 작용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모든 국민 여러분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